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육체미 빅터입니다. 오늘은 가슴 운동을 해볼 생각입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이제 가슴 운동 하실 때 누구는 이제 윗가슴부터 키워라 이런 말을 많이 하는데, 여러분들도 아마 윗가슴 운동에 많이 집착을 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윗가슴을 완전히 폭격하는 그런 루틴으로 한번 운동을 해볼 건데요. 한 사십 분 이내에 끝내는 가슴 운동 루틴을 한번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도 이번 루틴만 잘 따라 하시면 아마 윗가슴이 진짜 찢어지는 듯한 자극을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러면 바로 가보겠습니다. Let's go! 아, 오늘도 기구 맛집에 왔기 때문에 좋은 기구를 이용해 봐야 되지 않겠어요? 네, 이건 아스날의 incline fly machine인데 오늘은 이 운동 먼저 하겠습니다. 이 윗가슴의 안쪽을 자극해 줄 수 있는 아주 좋은 운동인데, 제가 왜 오늘은 플라이 먼저 하냐면 쭉 스트레치를 많이 해놓고 들어가면은 자극이 좀 더 편하게 오고, 제가 이제 옛날에 어깨 부상을 당한 경험이 있어서 사실 딱깍딱깍 소리가 많이 나요. 근데 이제 윗가슴을 스트레칭하고 하, 하면은 프레스가 조금 부드럽게 되기 때문에 이 머신 먼저 하려고 합니다. 어, 이 기구를 세팅을 할 때는 일단은 내가 누워서 손잡이를 잡았을 때 너무 위에 있지 않게, 그러면 어깨에 이제 부담이 많이 되니까 조금 아래 내려서 어깨랑 수평인 것보다 조금 아래에 있게 만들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에 맞춰서 이 의자를 조정해 준 겁니다. 이 머신으로 운동을 할 때는 최대한 이제 스트레치에 집중을 하면서 그렇게 가보겠습니다. 자, 웜업을 할 때는 열 개가 안 되게 한 일곱, 여덟 개 정도 해줍니다. 이게 신기한 게 오 킬로그램씩 밖에 안 들어가.
빅터 하라고 맞춤으로 제작했나?
아, 그러네. 내가 이 작은 것만 쓰니까 아스널에서 다 아는 거야. 이 채널 보고 있다니까, 아스널도. 아스널 회장님 나중에 기구 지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국내 업체인가요, 아스날이?
아스널 그 축구. <laughs> 자, 이걸 할 때는 팔꿈치를 살짝 펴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접고 하지 말고 약간 펴고, 그 상태로 일단은 모아서. 저는 이게 메인 세트에 이십오 킬로그램에서 삼십 킬로그램 정도 꼽아요. 근데 계속 오 킬로그램씩 중량을 얹어가면서 웜업을 합니다. 그렇게 해야지 이제 혈류가 많이 모이면서 인지력이 높아지고 그러면서 자극이 높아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머신 없으면 똑같은 머신으로 안 해도 되니까 덤벨 운동으로 하셔도 됩니다. 어, 앉아서 하는 아니면 플라이로 하셔도 뭐 무방합니다. 대신에 이제 위쪽에 타겟을 맞춰야겠죠.
근데 유튜브 알고리즘을 자꾸 뜨는데 계속 윗가슴, 윗가슴 얘기 나오고 프로가 윗가슴부터 하는 이유 뭐 이런 영상이 알고리즘에 뜨더라고요.
어...
정말로 윗가슴부터 운동을 하나요?
프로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체적으로 가슴이 많이 차 있기 때문에 마지막 디테일이나 이런 것들을 위해서 윗가슴에 집중을 해야 되는 게 맞는데, 초심자분들은 오히려 아랫가슴부터 키우는 게 좋아요. 사람들이 항상 윗가슴에 대해서만 얘기를 하는데 그건 각 가슴 근육이 주는 시각적인 효과에 대해서 잘 모르고 있기 때문에 그런 얘기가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 아랫가슴이 사실 가슴의 볼륨감을 결정을 하는 거거든요. 아랫가슴이 있어야지 옆에서 봤을 때 가슴이, 봐보세요. 가슴이 이렇게 볼록한 거는 아랫가슴이란 말이에요. 아랫가슴의 역할인 거고, 윗가슴은 갈라지는 이 부분, 그리고 어깨와 나뉘어지는 이 부분을 만들어주는 거기 때문에 사실 이거는 디테일을 만드는 데 있어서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어느 정도 근육량이 있어야지 이제 윗가슴이 중요한 거지, 사실은 중간 가슴과 아랫가슴이 초반에는 더 중요하다. 이것도 꼭 그런 건 아니에요. 근데 사람마다 이제 보완해야 될 부위는 다 다른데 어디를 먼저 보완해야 되는지 잘 모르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지금 숨겨진 프레임 찾기라는 세미나를 하고 있는데, 한번 기회가 돼서 참석해 보시면 아마 프레임을 넓히는데 굉장히 도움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메인 운동입니다. 십 회 가져갈게요. 이건 스트레이트 세트로 가져갑니다. 이렇게 플라이를 먼저 하는 운동 방법을 이제 우리가 선피로 훈련 방법이라고 하는데, 원래 제가 이런 운동 방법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요. 그리고 초심자분들한테는 이런 운동 방법을 별로 추천 안 해드리는데, 제가 이제 어깨나 윗가슴을 스트레치를 안 해놓고 들어가면은 프레스 할 때 자꾸 소리가 나기 때문에 어, 요즘에는 플라이를 먼저 하고 있습니다. 가슴 스트레칭도 많이 하고 그 다음에 관절을 많이 움직여 놓고서 들어가면 확실히 부담이 덜 하더라고요. 네, 초심자분들은 꼭 똑같이 따라 하실 필요 없어요. 물론 어느 정도 영향이 있겠지만 사실 똑같이 따라 한다고 해서 가슴이 똑같이 자라는 게 아니고 디테일하게 적용하고 있는 팁들이 더 중요한 거예요. 그거는 유튜브 영상에서 다 전달을 해드리기는 사실 어려운 것 같아요. 그런 부분.
근데 어쨌든 루틴을 보는 것 자체는 좀 도움이 된다. 그리고 움직임을 보는 거.
그럼 이 운동 하실 때 꿀팁 같은 게 있나요?
이 운동할 때는 어쨌든 스트레치 하는 부분에서 쭉 팔이 나가면서 가슴이 찢어지는 느낌. 그리고 운동을 할 때 초보자분들은 움직임을 하면서 자극을 찾는데, 운동 고수분들은 어떻게 하냐면 딱 잡았을 때부터 윗가슴에 딱 중량감이 느껴지는 걸 느끼고 운동을 시작해요. 근데 초보자분들은 잡자마자 시작해, 운동을. 여기에서 먼저 손의 힘에 의해서 자극이 딱 느껴져야 되는 거지. 그리고 여기에 윗가슴의 안쪽에 딱 힘을 느껴놓고 이 상태에서 시작. 방금 전 운동으로 이제 웜업을 해놨으니까 쫙 스트레치 해놨잖아요. 그래서 이제 메인 운동할 때 어깨 불편함이 좀 덜하거든요. 그리고 가슴 운동이 좀 잘 될 수 있고. 그래서 이제 메인 운동으로 덤벨 incline press를 할 겁니다. 덤벨 incline press를 할 때 저 같은 경우에는 물론 이게 다양한 각도로 운동을 할 수 있지만 이십오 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어, 이 정도로 운동을 하면 어깨의 참여가 좀 덜하면서 윗가슴에 집중할 수 있는 이런 각도가 되기 때문에 이 각도로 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거보다 더 올려서 전면 어깨랑 같이 먹일 때도 있어요. Incline dumbbell press를 할 때는 삼두와 전면 어깨의 개입을 낮추기 위해서 가동 범위를 일부러 조금 제한하고 있습니다. 이게 각도에 따라서 제가 가동 범위라든지 조금 다르게 가져가긴 하는데, 오늘 이 각도에서는 지금 가동 범위를 조금 제한해서 윗가슴만 딱딱 쓰이게 이렇게 운동을 해주고 있습니다. 무게를 많이 안 치면 근육이 많이 줄어들 수 있거든요. 그게 우리가 몸이 곤다 그래요. 그래서 가끔씩이라도 이렇게 무거운 중량을 다루려고 하고 있습니다. 우와. Incline dumbbell press를 할 때는 지금 top 세트로, 지금 top 세트 여기에서 메인으로 한번 먹였으니까 이제 조금 가벼운 세트로 볼륨을 채운 다음에 마치겠습니다.
아, 그럼 top 세트는 무조건 top 세트를 하고 이후에 반복수 세트를 가져가나 보네요.
아, 원래는 그냥 끝내도 되는데 이제 그렇게 되면 운동량이 너무 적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일부러 반복수 위주의 세트를 한 세트 더 두는 거죠.
음. 더 가능하다. 야, 근데 여기가 머신 맛집이라고 했는데 지금 보면 덤벨이 굉장히 무게가 다양해요.
이게 단순한 머신 맛집이 아닌데요?
그러니까 여기가 그 운동 매니아 분들이 오시면 모든 게 다 갖춰져 있는 그런 헬스장이라고 보면 되죠.
저는 그리고 여기 왔을 때 제일 좋은 점이 운동 끝나면 바로 롯데마트예요.
<laughs> 그런 맞아 맞아.
바로.
여기 저는 딱 운동 끝나고 여기에서 저녁에 장 가지고 가지고 딱 들어가면 딱이야.
그러니까 가서 후딱 먹으면 식단하기 아주 좋아.
그러니까 내가 살 못 빼는 거야.
여기가. 아니 식단하기 좋다 그랬는데 살을 못 뺀다는 건 뭔 소리죠? 지난번 영상에서 신음소리 댓글 달려갖고 오늘 굉장히 조용히 운동하시네요.
그것 때문에 내가
이렇게 머금, 머금으면서 운동하시는데?
그것 때문에 내가 붕어가 됐어, 붕어가. <laughs> 아, 소리 잘 안 내. 아, 물맛 좋다.
이게 물맛집인가요?
여기가 물이 제일 맛있어, 여기에서. 아, 여기 진짜 신기한 머신이 있어요. 이게 서서 하는 가슴 운동 머신인데 진짜 좋아요. 방금까지는 이제 프리 웨이트로 중량을 많이 때렸잖아요. 그래서 이제 컨트롤할 힘이 좀 부족하거든요. 이럴 때는 머신으로 이어서 해주는 게 되게 좋아요.
저 이거 태어나서 처음 보거든요? 이 머신이 없다 그러면 뭘로 대체를 하면 좋아요?
이 머신 이 머신이 없다 그러면은 뭐 incline chest press를 해도 되고, 아니면 그냥 체스트 프레스를 해도 돼요.
그럼 이게 서서 하는 거랑 앉아서 하는 이 머신의 차이점이 뭐예요?
앉아서 하는 체스트 프레스는 몸이 찌그러 들어가면서 보통 무게를 밀게 되는데, 이 서서 하는 프레스 머신은 내가 지치더라도 자세 변화 없이 운동을 딱딱 시켜줘가지고 가슴에 좀 더 집중이 잘 되는 것 같아요.
음...
제가 여기에서는 그립을 조금 특이하게 가져갈 거예요. 저는 그립을 오늘 언더로 가져갈 겁니다. 언더로 이렇게 가져갈 거예요.
야, 역시 머신 맛집이야 여기는. 누가 뭐라고 해도.
누가 뭐라고 안 했어요.
<laughs>
누가 뭐라고는 안 했어. 이게 사실 근데 위쪽만 오는 게 아니라 이게 어떻게 보면은 케이블 풀리처럼 이렇게 해서 자극이 오는 건데, 사실 이렇게 언더 그립으로 하게 되면 아래 가슴도 다 같이 와요. 근데 어깨에 좀 부담이 덜해서 좋은 것 같아요.
그럼 앉아서 하는 머신도 언더로 잡으면 괜찮나요?
앉아서 하는 머신은 언더로 잡아도 되긴 하는데 내가 앉는 위치를 조절 잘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하실 때 뭐 스미스 머신에서 내가 언더로 잡고서 이렇게 미는 경우를 많이 보게 되거든요. 그렇게 하시면 조금 더 좋을 것 같아요.
그쵸, 이게 보기 흔한 머신은 아니니까.
구독자분들이 이런 머신이 되게 좀 신기할 거 아니야. 잘 없으니까 이런 게.
이거 어디 와야 볼 수 있다?
이거는 헬스보이짐 판교역점. 헬스보이짐에 뭐 광고비 받는 것도 없고 그렇지만 정말 기구 맛집이에요.
내돈내산.
저 여기 진짜 회원권 제가 돈 내고 다녀요. 지원 좀 부탁드립니다. <laughs>
<laughs> 몇 개월 정도 <laughs> 해드려요?
왜, 왜? 저는 뭐 한 삼 년 정도 해주시면 좋죠. <laughs>
양아치네.
이것도 한 두세 세트 정도 볼륨을 쌓아줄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볼륨이라는 건 운동량 팔 회에서 십 회 정도 가져갈 생각입니다. 자, 바로 이어서 그립을 바꿔서 가겠습니다. 이게 이렇게 잡으면은 지금 제 팔꿈치가 되게 위에 있잖아요. 이렇게 하게 되면은 체스트 프레스로도 윗가슴을 타겟을 할 수 있어요. 대신에 이제 어깨에 부담이 좀 많이 되겠죠. 그래서 어깨에 부담이 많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무게를 줄인 거예요.
이거는 바로 메인인가요?
네, 바로 메인입니다.
요거 마찬가지로 십 회 정도의 두세 세트.
네, 십이 회에서 십오 회 정도 가져가는 게 목표입니다.
반복수로 가네요. 제가 방금 이 헬스장에 굉장히 특이한 걸 발견했는데, 여기 보면 헬스장에 이 소총이 있어요.
뭐, 뭐야, 뭐야.
여기는 뭐 회원분들이 운동을 쉬거나 뭐 안 하면 소총으로 쏘나 봐요.
오, 워, 워터건이야, 워터 건.
아. 야, 이거 신박한데요? 회원분이 운동을 쉬면 총을 쏜다, 물총을.
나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냐면 회원분이 운동 안 한다 그러면 한 번에
레슨으로 돈 벌어갖고 회원분들한테 합의금으로 다 다시 돌려주시나 봐요.
자선사업이지, 자선사업.
이게 지금 근데 카메라에 담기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땀이 여기만 젖었어.
아, 여기만?
어, 밑에만.
그러네.
이게 역시 가슴이 장점인 사람의 땀 흘리는 그건가?
아, 살쪄서 여름 되잖아. 그러면 여기만 땀이 맺혀요. 이렇게 들어서 닦아야 돼, 여기를. 아, 뭔 소리야?
더럽다고 지금 소리 지르시잖아요. <laughs>
여기가 이상한 소리가 많이 나네. 자, 이 파나타라는 머신이 이태리 머신인 걸로 알고 있어요. Made in Italy래. 근데 이게 어깨 운동도 되고 인클라인으로도 변신하는 그런 기구예요. 내가 맞춰서 쓸 수 있어요. 요거는 옆에서 보면 인클라인 각도가 굉장히 하이 인클라인이에요. 그래서 전면 어깨랑 윗가슴을 같이 동시에 자극하는 운동으로 해줄 겁니다. 그냥 아무것도 안 꼽아도 무겁긴 해요, 이게. 궤적을 한번 보자. 이탈리아 사람들이 힘이 센가 봐. 근데. 오케이. 사실 뭐 인클라인으로 운동을 하는 거는 되게 많잖아요, 종류가. 머신뿐만 아니라 바벨로 인클라인 벤치프레스를 해도 되고, 덤벨로 해도 되고, 또 덤벨로 플라이 해도 되고, 프리 웨이트만으로도 운동을 할 수 있지만 그동안에 이제 제 채널에서 프리 웨이트 운동으로 많이 알려드렸으니까 이렇게 머신 운동을 이용해서 어떻게 윗가슴을 자극하는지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빅터의 진화인가요?
어... <laughs> 뭐라고 답해야지 이거? 오케이. 그리고 이게 좀 신기한 게요, 손이 따로따로 움직여요. 그리고 여기가 궤적이 정해져 있어. 뭔가 굉장히 인체공학적으로 만들어진 것 같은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근데 이제 좀 자극이 살짝 빠지는 감이 있어서 다른 머신을 이용하는 걸 좋아하긴 합니다. 이게 진짜 명품 기구는 맞아요. 근데 이제 명품 기구라고 해도 모든 사람들한테 다 맞을 순 없다, 그걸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근데 또 가끔씩 해주면은 새로운 자극이 있으니까. 와우. 네, 오늘은 이렇게 머신 위주의 윗가슴 운동을 한번 해봤습니다. 다섯 가지 운동으로 굉장히 컴팩트하게 끝냈고요. 실제 운동 시간은 지금 한 사십 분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 네, 여러분들도 제 운동 영상을 한번 참고해서 좋은 부분이 있으면 가져가시고 또 버릴 부분이 있으면 버려서 잘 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음에도 더 좋은 운동 해꿀팁으로 돌아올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 감사합니다.